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과 함께 만나보실 차량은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사륜구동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죠? G 팔십 차량 하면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만 되어도 웬만한 옵션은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옵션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것 같고요. 실내 영상 촬영하면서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등록된 십팔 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구만 팔천 정도 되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엔진 미션 포함해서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는 신차 보증이 짧게든 많게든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과 끝난 차량은 판매 금액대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일반 부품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큰 걱정스러움이 전 차주분께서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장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 있다는 거는 구매하신 후에 서비스 센터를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는 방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 번 이상도 방문은 가능하죠. 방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걱정이 좀 해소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들은 조금 더 판매대가 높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뒤에 보이는 차량 같은 경우도 많지는 않지만, 음, 받아보신 후에 서비스 센터 가셔가지고 점검 받으시면, 어, 수리할 게 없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혹여나 수리할 게 있으시다 하더라도 일반 부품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올 수리 한번 받아보시면 그 후에 관리만 잘 하시면 앞으로도 수리비 걱정 없이 오래오래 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음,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는 이유로 저희 사무실에서 매입을 한 후에 정식 센터 가가지고요, 올 점검 받고 수리할 때 수리까지 해온 차량입니다. 사용, 음, 수리 내역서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차서방 믿고, 음, 스펙 대비 금액 대비 괜찮으시면 서둘러서 연락 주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없는 내외관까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서방 영상 끝까지 한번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본넷 보시면 스톤 칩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상품화 작업하면서 중간중간 뭐 몇 군데 정도 붓터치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멀리서 보면 보이지도 않는 정도의 미세한 붓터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 범퍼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아주 깔끔한 모습이에요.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실매물 가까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기본적으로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전방 카메라 자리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안개등 전방 감지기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dark sputtering 휠 준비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한 군데 찢김, 두 군데 여기 요렇게 있습니다. 하지만 멀리서 보면 보이지도 않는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포함해서 아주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좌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하단 부위에 스테프 또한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네요. 그래도 운전석 뒤쪽 또한 생활 스크래치 사이드 쪽에 중간중간 조금씩 있습니다. 하지만 가운데 쪽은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 점 삼 H트랙 사륜 차량입니다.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기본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충격이나 이음 없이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휠 같은 경우는 조금 멀리서 찍어도 사이드 쪽에 좀 보이시죠? 네, 스크래치가 좀 크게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바닥 쪽 보시면 바닥 쪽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조수석 휠 또한 사이드 쪽이지만 좀 크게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제가 왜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냐면 저희 사무실에서 이 차량은 복원 예정에 있습니다. 네 개 다 복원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처음에 보-, 보여드렸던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조차도 없어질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편집한 후에 업로드가 됐을 때쯤은 아주 완벽한 휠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외판 상태도 아주 좋고 휠까지 아주 완벽한 상태로 바뀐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주름이 거의 없죠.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른 부위는 뭐 물론 해짐 투더짐 당연히 없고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또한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자 파킹, 후면 전동 커튼, 후측방 트렁크, 주유구, 계기판 조명, paddle shift와 함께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매뉴얼 버튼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죠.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오토 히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구만 팔천 정도 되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많지는 하지만, 많지는 않지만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대시보드 아주 깔끔합니다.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 당연히 되고요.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입니다. 구 점 삼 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 밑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프로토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요. 씨디 플레이어와 함께 무선 패드, 무선 충전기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컵 홀더 부분 또한 깨끗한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양쪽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카메라, connected 버튼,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디아이에스, 조그 다이얼, 주차 감지기, 스마트폰 두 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성 커튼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렉시콘 스피커 상하 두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가죽 상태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시는 그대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하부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walk-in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조수석 조절 버튼, 후면 전동 커튼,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조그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아주 깨끗하고요. 뒤쪽 후면 전동 커튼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상부 헤드라이닝 보이신 것처럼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실내 상태도 그렇고 휠 상태만 빼면 정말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 놓으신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되지만 신속한 답변을 원하시면 카톡 문자 전화 주시면 시간에 상관없이 신속한 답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차서방은 항상 정직하게 부지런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